자, 4단원 대화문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이번 Listen and Speak 2 이번 대화문에서는 현재 완료를 이용한 경험을 물어보는 표현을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라고 하면 have 플러스 pp로 이루어진 표현인데 이 부분도 잘 집중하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Tom, have you ever been to Jeju-do?
자, 탐에게 Have you ever been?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have pp를 사용해서 경험을 물어보는 건데 제주도에 가본 적이 있느냐라고 물어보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have 플러스 pp. 근데 그 중에서도 have been, 그 다음에 have gone 이 두 가지는 의미가 다르니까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have been은 어디에 가본 적이 있냐라고 표현하는 거고 have gone 이라고 하면 어디로 가버리다 또는 떠나버리다 또는 심한 경우에는 죽다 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have been과 have gone을 혼동해서 쓰시면은 안 됩니다.
Yes, I have.
자, have로 물어봤기 때문에 have로 대답을 하는 거죠.
I went there last winter vacation.
나는 그곳에 갔다. 지난 겨울방학에 그곳에 갔었다.
What about you?
자, 너는 어떠니? What about 하면은 무엇 무엇은 어때? 라고 물어보는 거죠. 너는 어떠니?
I've never been there, but I'm going there this summer.
자, 나는 그곳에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 이번에도 현재 완료를 사용해서 경험을 나타내주는 표현인데 never라는 단어가 들어가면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하지만 I'm going. 자, 비동사 플러스 ing로 현재 진행형이 쓰였는데요. 자, 나는 그곳에 이번 여름에 간다, 이번 여름에 가고 있다 라는 직역인데 여기 메모 한번 볼게요. 확실한 가까운 미래는 현재 시제가 미래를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지만 이번 여름에 갈 거지만 현재 진행형 시제를 사용했다라는 거 그냥 가볍게 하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That's great. I'm sure you'll like it a lot.
That's great. 그거 훌륭하구나. I'm sure. 나는 확신한다. 너가 좋아하게 될 거라고. 그것을 많이. 제주도 가는 거 많이 좋아할 거라고 확신한다. 두 번째 대화입니다.
Mike, have you ever heard of flying yoga?
자, 이번에는 마이크에게 너 들어본 적이 있느냐라는 경험을 묻기 위해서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를 사용했습니다. Flying yoga라는 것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느냐?
Yeah, I've seen it on TV.
자, have 플러스 pp 현재 완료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도 현재 완료로 하고 있습니다. 본 적이 있다. 그것을 TV에서 본 적이 있다.
People were hanging in the air.
자, 사람들이 hanging, 매달려 있었다. 어디에? 공중에 매달려 있었다.
Guess what?
자, guess what이라는 표현은 그거 알아 라는 표현으로 you know what 이런 표현으로도 바꿔서 쓸 수 있습니다.
I'm learning it these days.
자, 나는 배우고 있다. 그것을. These days는 요즘에 라는 의미죠. 나는 요즘에 그것을 배우고 있다.
Really? It looks so scary.
정말로 그거는 너무 무서워 보여.
Do you like it, Suji?
너 그거 좋아하니 수지야? 그거 마음에 드니 수지야? 이렇게 물어보네요.
At first I was a little scared, but now I'm enjoying it.
At first는 처음에는이라는 의미. 처음에 그것은 a little, 약간 scared, 무서웠어. 하지만 now, 지금은 I'm enjoying, 나는 그것을 즐기고 있다. 즐겁다.
Sounds great.
Sounds great, 아주 좋구나.
I think I should exercise more too.
자, 내 생각에는 나도 exercise, 운동하다라는 뜻이죠. 더 운동을 해야 돼, 역시.
Do you want to join my yoga class?
너는 원하니 뭐 하기를? 참가하기를, 참여하기를 원하니? 나의 요가 클래스, 요가 수업에 참여하기를 원하니?
No, that's too scary for me.
아니, 그건 너무 무서워, 나에게는. 자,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될 것은 앞에 나온 too와 방금 나온 to가 같은 스펠링을 가진 단어지만 의미가 다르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앞에 나왔었던 too는 역시라는 의미로 쓰였고 이번에 나온 too는 too scary, 너무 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so의 뜻으로 쓰인 거죠. 또는 very, 아주, 너무 라는 의미로 사용됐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마지막 문장.
I'll just play basketball.
나는 그냥 basketball, 농구를 할 거야. 농구나 할란다. 이렇게 대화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Listen and Speak 2번까지 살펴보았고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